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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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can you see me? Can you see me? Yo, yo, 안녕하세요. Yo, 어서 오세요. Yo, 반가워. Yo, yo, can you see me? Can you see me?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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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
옷꼬라지가 이게 뭐야 도대체? 어?
야, 뭐 요즘 그 랩이라고 지금 저작권에서 지금 쇼미더 엽전이라고 지금 난리 났어요.
너 지금 애비가 지금 장난쳐?
이 장난쳐, 예? Back to picture, Back to the future. 나는 지금 깝쳐. 아버마 빡쳐.
타락!
타락. 예.
가만히 좀 있어 좀. 이것도 언제 개발했어 이런 걸?
아, 이렇게 걷던데요, 이렇게.
아, 오줌 쌌어?
아, 이렇게 걸어요. 스웩이에요, 이렇게.
미치겠네. 너 일로 안 와?
예, 아, 왜?
너희 아빠한테 너 일부러 그러는 게야?
개야? 영덕 개야?
개야?
나는 오줌 싸 개야? 얘는 없는 개야? 돼지비 개야? 더럽!
돌아버리겠네 정말.
더럽!
하지 마! 아, 그만해 그것 좀! 아이고 저기. 왜 이렇게 오늘따라 이렇게 리듬을 타 도대체? 아 정말. 아, 가만히 좀 있어 좀. 아이 정신 하나
전하, 저렇게 리듬을 타면서 공격하는 것도 싸움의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.
어?
브라질의 카포에라라고 리듬을 타면서 공격하는 걸 아주 유명합니다.
그런 기술이 있는 게야?
왕자님과의 대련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카포에라? 뭐야?
차!
오!
뭐 나온다.
뭐해! 뭐해! 언제 싸워 임마! 가만 보면 얘가 제일 바보야 아무튼 그냥. 아 뭐해 너 왜 올라가 또 거기를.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
tvN.